쳤음. 뭐야, 소환진이네?
나이스.
예.
나이스.
사진 찍어 놨음.
Are you here?
예. 어, 예.
Are you here?
오브 있고.
어, 어, 주파수 있는데?
오브 주파수.
뭔 소리야 이게? 야, 오늘 오브 주파수 왜 이렇게 잘 나와? 어디죠?
그,
그 그 거기.
저, 저기 끝방.
아, 거기 거기? 알지 알지.
예. 거기, 거기, 거기.
어, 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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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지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바로 알지. 여기 이거 하나 딱 밟았어.
아닌 듯? 이게 하나가 다예요?
네, 이거 하나가 다임. 뭐야, 이거 가죽 자켓 히토님이에요?
네.
뭐야, 왜, 왜 이래?
뭘 웬일이야.
아니 왜 그 콧구멍 안 끼고
스윗하지 않아요?
에?
오셨어요?
뭐라고요?
스 스윗한 컨셉.
그게 뭐가 sweet해요?
아니
그 캐릭터만
쓴데요?
스위탈
sweet하다고 다 sweet한 줄 아나? <laughs> 어이가 없네.
<clears throat>
달다 못해 쓰네요.
아니. <laughs> 아, 진짜 왜 이렇게 웃기냐? sweet의 기준은 왜 뭐래? 아, 그럼 히토키리님 울어요. 우리 히토님 얼마나 잘생겼는데.
다 말해놓고.
어?
아니에요.
그렇다는 거지.
프로 이미
이미 상처받았어? 이미 서운해?
예. 서운해졌습니다.
<laughs> 귀여워.
오늘 왜 이렇게 귀여워요?
아니, 오늘 다 왜 이렇게 귀엽냐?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찌질이 들리냐?
와,
와.
<laughs> 와, 이 소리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소리임. 그, 그거 알죠? 막 서운해 미치겠는 소리. 와, 이런 거. <laughs> 삐졌어?
아니요.
<laughs> 어, 삐졌다. 엄마가 문 니 쾅 닫고 다니지 말라 그랬지?
아이, 바람이야.
아, 바람 때문에 닫은 거라고. <laughs>
<laughs> 깜짝이야. 뭐해? 뭐해요?
아이 몰래 호박 주워 먹고 있었습니다, 놀래키려고.
아씨.
<clears throat>
아, 배고파.
친구.
안 되겠다.
어,
시켜야겠다.
또 먹어.
어떤 거요?
또 먹으라니.
<laughs> 또 먹어래.
도대체.
왜 먹는 거 가지고 그래?
<laughs>
왜요?
사주지도 못할 망정. 에?
아, 삽 여기 있구나.
에?
에?
뭐 뭐 했다고요?
에?
에?
네?
에?
에? <laughs> 이거 매니저님.
야, 이거 똥멍청이.
또 먹어. 이거 일단 조, 그거 뭐지? 촛불 불 붙여서 정시적 하나씩 떨굽시다.
네.
예?
그리고 저거 십자가 깨지는 거 좀 보러 감.
아 맞다. 사진기 챙겼죠?
나 먼저 붙이고 먼저 가 있어야겠다.
나, 나 없는데?
뭐야. 삼 인기 어떻게 된 거야?
아니 알았어요.
뭐야.
왜 왜 안 보여?
밑에 나머지 분들 다 하나씩 붙이세요.
아, 오케이. 제가 하나 붙여놓을게요, 미리.
오케이.
음, 미리 붙여놔요.
어, 어머머머머.
여기 십자가 나 깨지는 거 좀 볼게.
오케이.
오케이. 그, 저, 그, 라이터 좀.
오씨.
아 불 불 불려드릴게.
오씨, 놀래라. 여기 사진기 없, 아, 사진기 어차피 하면 되지.
뭐야.
이벤트 했어, 이벤트. 헌팅을 이렇게 안 한다고?
냄새요?
십자가를 이렇게 안 깬다고? 우리 지금 성간진 하나씩 다 붙였는데?
빨리 붙여.
지금 이거 아닌지.
이거 양초 불 안 붙일게요.
저는 문에 안 띄어서 안 보여요. 네.
여기, 여기, 여기 사람.
지금 양초 껐는데도 안 나와서 애매함. 어, 깨, 어, 깨졌어.
어, 레오님, 상태가 없어.
어, 깨졌어,
오, 오, 오.
예?
깨졌어. 어씨, 원료인 것 같아요.
이거 귀신 사진 찍죠?
오케이. 다 붙입니다 그냥.
오케이, 오케이. 고, 고, 고.
아, 잠깐만!
그냥 고. 그냥, 그냥 바로 고. 죽여, 죽여, 죽여!
고고 다섯 쌍둥이 고고고고.
빨리! 빨리 냉장고 가야 돼!
캐비넷 문 닫아라, 그냥. 어, 엄청 빠르.
재밌겠다.
여기 좋아, 오늘.
이게 응애다.
구경하러 갈래.
여기 좋아.
오, 오, 잘하는데, 오, 오, 잘하는데, 오, 인코스 잘 도는데, 이야, 오,
이야, 이야. 이러다가 이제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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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냉장 쪽으로 뛰어서 그런 거야.
오, 굿.
이제 여기로 오진 않겠지? 굿.
아, 가죽 자켓 입으니까 뭔가 다르네.
<laughs> 말투 왜 저래?
아이 빨리 돌아와요.
나이스.
뭐해.
나이스.